자, 이번에 한번 으뜸 띄워볼게요. 자, 한번 렛츠. 이번에 두둥 한번 할게요. 오랜만에. 자, 네. 아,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고! 이건 무슨 일이고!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멀더의 깜찍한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시작을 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콜투가 룬이 어떤 게 들어가죠? M, 랄, 말, 이스트, M. 아니다. M, 랄, 말, 이스트, 옴. 오케이. 자, 이 기운을 얻어서 이제 한 방에, 제가 만약에 여기서 한 방에 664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 오늘 직작을 하는 중컨님한테 말씀을 드려가지고 나머지 룬은 싹 전부 다 나눔하도록 할게요. 놀라지 마시고요. <laughs> 자, 누구 좋으라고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자, 한번 let's go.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고? 646. 와, 잠깐만, 이거 데미지 301. 와, 잠깐만. 데미지 301에 646. 와, 잠깐만. 잠깐만. 미국. 와, 이거 잠깐만요. 이거 고스도. 아, 고? 와, 이거 너무 아까운데요? 아니, 증대는 301에 464가 나왔어. 이런 거 사실 이렇게 잘 안 나오거든요. 무조건 664. 와, 잠깐만. 중콘님 남자다. 아, 중콘님 남자예요, 진짜. 덜렁덜렁. 아, 고추. 아, 진짜. 뭔 박아야 되죠? 와, 증댐 305. 으뜸 나왔어. 근데 2, 422. 와, 증댐은 으뜸인데 밑에가, 와, 쓰겠다. 오케이. 자, 바로, 아, 322. 와, 역으뜸이 나왔네? 아니, 오늘 증댐이 왜 이래? 303 증댐? 와, 오늘 증댐도 잘 나오고 뭔가 좀 느낌이 좀, 와, 살짝 오르뜸 나올 것 같은데, 오르뜸 나오면 이건 대박 정도가 아니라, 말, 이스트, 옴. 아, 무슨 일이야?
좆까.
이건 무슨 일이고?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여그뜸의 콜투암스를 보고 계십니다. 둘 하나 하나 나올 확률이 6, 6, 4 나올 확률보다 더 적은 거 아시죠? 이게 어떤 확률이냐면은 멀더가 길거리를 가고 있어요. 근데 어떤 여자가 멀더한테 싸다구를 딱 때리면서 이러는 거예요. 사랑한다. 덜렁덜렁. 요런 확률이랑 똑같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요건 제가 소장용으로 갖고 싶은데, 아, 요거 그냥 갈갈이 해야겠다. 말, 이스트, 옴, 과감하다. 야, 과감하게 4, 1, 4, 이스트, 옴. 야, 5 1 4 안 봐준다고 했죠? 예, 무조건 말, 이스트, 옴. 6 1 3. 아이, 뭐야? 1호도가 연속 4개가 나올 수가 있는가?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구나. 오케이.
다시 M, M, 랄, 말, 이스트, 짠! 무슨 일이고. 311. 와, 311 나올 확률은 아까보다는 확률이 조금 높아요. 211는 멀더가 가다가 어떤 여자가 멀더한테 빰따구를 때리면서 사랑한다라고 할 정도면은 이거 311는 멀더가 지나가는데 어떤 남자가 저를 때리면서 야, 뭘 꼬라봐 할 확률이랑 비슷합니다. 오케이. 아, 랄, 말, 이스트, 옴, 6, 1, 4. 아니 1호도가 오늘 뭔 날인가? 아니 1호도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 오늘? 무슨 일이야? 아, 오늘 덜렁덜렁. 아, 말, 이스트, 오, 오지게 재미없다라고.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그렇게 <laughs> 재미가 없었구나. 아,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 재밌을 줄 알고 더럽게 조금, 이렇게 드립을 쳤는데, 이게, 재미도 없고, 뭐, 감동도 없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대국민 사죄 말씀드리면서, 자, 이번에 한번 으뜸 띄워볼게요. 자, 한번 레스. 이번에 두둥 한번 해볼게요. 오랜만에. 자. 네. 아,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고! 이건 무슨 일이고! 소미야, 한번 안아보자. 금리빨 빼고 다 씹어 먹어줄게. 나 전당포한다. 305증됨, 아니 305증됨 3월에 663. 이게 정말 준호뜸이야. 와, 이거 무슨 일이고, 이거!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대체? 이거 스톱한다고 합니다. 스톱입니다. 이거는 스톱이에요. 예. 자, 이거는 다른 날로 가시죠. 예, 맞습니다. 요거는 아무리 지금 진짜 디아블로 하나 무슨 일이고 이거 62, 아니 262, 262 옴 461. 와, 301증됨. 와, 아, 이스트 바닥에 있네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3 1 2. 아, 역시나 또 이제 여그뜸이 나올 때가 됐죠. 자, 염소 소리로 대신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멀더의 염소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이거 그 뭐지? 컴퓨터에서 난 소리 아니에요. 멀더 입에서 난 소리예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멀더 입에서 난 소리입니다. 말, 이스트, 오마. 우리 오미 여기 있네. 아, 잠깐만, 이거 준코님 못 봤겠지? 준코님 못 봤겠지? <laughs> 못 봤을 거야. <laughs> 못 봤을 거야. 못 봤을 거야.
빨리 박아야지, 빨리 박아야지. 이거 아무 일 없었는 척. 자, 엠랄, 자, 말, 이스트, 자, 오음. 자, 564. 아, 아깝습니다. 자, 아무 일 없었죠. 그죠? 자, 아까워요. 아, 다 보고 있어요? 아. <laughs> 자, 기분 탓이겠죠? 엠랄, 말, 이스트, 옴. 663, 303. 와, 잠깐만요. 와, 663, 303. 와, 이거 잠깐만, 어떡하지? 이거 어떡할까? 고수도. 아, 이게 마지막, 아, 마지막 룬이. 이거 여기서 스톱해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재료, 그랜드 메이트런 우주 세계 최강 재료 3호더, 아, 3호더가 아니고. <laughs> 자, 3보호 스킬에 15증댐 3어뢰짜리로, 맞아요. 증댐 으뜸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메추어리 철 보우. 우리 김혜선님보다 더 이쁘고 아름답고 아주 귀엽고 뽀뽀해주고 싶은 재료에다가 또 직작을 했습니다. 요거는 전부 나눔을 하니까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바로 나눔 갑니다. 자, 두 번째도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가끔 힘이 들 때가 있죠? 그럴 때는 하늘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자, 옛날에 이런 노래가 있어요. 힘이 들 땐 하늘을 봐.